에이비씨디에서 아, 칠 번. 이건 너무 쉽잖아. 어떤 사람 보니까 여기다 십오를 곱해서 막 풀던데 그럼 큰일 나. 이꼴 제로가 아닌데 막 십오. 어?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한다니까? 이건 통분하는 거야, 이거는 영이 있는 게 아니니까. 마이너스도 아니고 플러스면 되게 쉬운 거지. 출제자가 착하네. 그래, 안 그래? 이렇게 되겠지. 이게 마이너스, 아, 이게 좀 얍삽하네. 여기서 마이너스네. 에? <laughs> 얍삽하게 됐네. 어쩐지.
착한 게 아닌데요.
더 사악한데? 십칠. B는 몇이야? 십오는 사십이 되겠지? 십오 분의 오십칠. 내가 틀렸지? 오십이지. 휴, 큰일 날 뻔했다. 오십칠이겠지.